자, 여러분, 아까 이십만 원 써도 못 뽑은 미이라풍 리뷰 가겠습니다. 최고님이 빌려주셔가지고 자, 리뷰 한번 하도록 해, 해, 해보도록 해보, 해보겠습니다. 키트 꼈나? 과연 게임이 근데 잡힐지는 안 잡힐지 모르겠어요. 지금 시간이 너무 늦, 지금 새벽 두 시거든요. <laughs> 새벽 두 시에 과연 게임이 잡힐지. 자, 자유로 가서 그냥 빠른 시작으로 할게요. 빠른 시작이 좀 더 잘 잡힐 거야. 제가 들어갈게요. 너무 늦었어. 시간이 너무 늦었어. 지금 두 시. 내일 하고 싶은데 좀 이런 것도 빨리 해야, 어, 잡았다. 또 빨리 해야 또 그거거든요. 와우, 잘 안 보여 아직은. 와, 간지나는 거 봐. 풍선 여러분 간지 봐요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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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만 해요. <laughs> 너무 이쁜데요? 형 이제 캠 키고 게임하자고? 상관없는데 내가 씻기 귀찮아가지고. 아, 저 입술, 저 입, 집중하면 입술이 오므라들어요. 너무 이쁜데? 하나 살까? 아, 너무 비싸요. 지금 한 사, 현, 현금으로 한 삼십만 원도 넘던데 이거. 너무 비싸가지고. 저는 그리고, 저는 그리고 약간 집중하면 못생겼어요. 그래서 제가 집중을 잘 못합니다. 게임, 캠 켜놓고 게임하면 게임이 잘 안 돼요. 집중하면 못생겨져서 로얄, 로얄 깔 돈으로 이거 살걸. 너무 이쁜데? 미러, 와, 미라풍 개 이쁜데? 여기서 이, 이, 이 뭐야, 이 민트 색깔 연기, 연기 나는 거 저거 아우라, 저게 개 간지입니다. 얼굴 생긴 것도 좀 간지예요. 아우라 있는 풍선, 어, 데스 스피어 풍도 아우라가 있지만, 그런, 그, 그 풍한테는 죄송하지만 그런 쓰레기 풍이랑 비교가 안 됩니다. <laughs> 이십오만 원에 판대? 야, 그런 말, 하- 그런 말 마. 이 자식들. 친구야, 너네. 자, 매칭에 실패했습니다. 어, 이거 또 썸네일 보내주셨나 보다. 잠시만요, 여러분. 썸네일 확인 좀 해볼게요. 썸네일 왔어. 잠깐만, 이거 이- 이따가 볼게요. 이거 피씨로 옮겨서, 지금 옮겨서 해야 되기 때문에. 오, 팬이에요. 썸네일은 제가 안 보여드리고, 이따가 그거 보, 이따가 보여줄게요. 아니, 그 유튜브에 어차피 올라가니까. 네. 미이라로 하, 하, 미이라로 여러분 하트 한번 그려볼게요. 미이라 하트. 오, 뭐야, 저 사람 방금 맞은 것 같은데. 아, 쉴드 썼구나. 어, 우리 협곡이 잘 자. 아이고, 협곡이 잘 자. 이기고 세레머니로 하트 갑니다. 아, 이 집중하지 마. 못생겨. 집중하면 못생겨. 하트. 하트 나이스! 미이라 하트 감사합니다. 유튜브 썸네일 누가 만드는 거예요? 팬분이 만들어주셔요. 지금 녹화 몇 분 됐죠, 혹시 근데? 오 분밖에 안 됐어? 오 분은 더 해야 되겠다. 아, 못 봄. 탈퇴할까요? 뭘 탈퇴? 아! 괜찮아요. 아, 저기 한글 보스.
근데 미이라 풍선만 낀 거, 낀 것도 이쁘지만 미이라 풍선에 이 미이라 세트까지 끼니까 진짜 초특급 간지입니다. 반은 있거든요. 하트 한 번 더. 아까 못 보셨다는 분이 있어서 하트. 이젠 보이죠? 감사합니다. 밥 처먹고 크아만 하심? 네. 밥 처먹고 크아만 했지. 직업인데. 근데 약간 좀 화가, 화가 나셨는지 단어가 좀 격하신데? 밥 처먹고? 밥, 밥 먹고라고 하지 않나, 거의? 팬이라면? 그쵸? 져서 약간 좀 화, 화나신 것 같은데, 조금. 잡혀라, 잡혀라, 잡혀라. 그래도 좀 많이 잡혔어요. 지금 새벽 두 시 치고. 아예 안 잡힐 줄 알았는데. 어, 근데 미라풍 너무 간지다. 간지, 간지 중에 초간지다. 아, 너무 이뻐요. 미라풍 시세 얼마 정도예요? 지금, 지금 모르겠어요. 근데 이거 좀 들어가, 들어가 봐야 할 것 같은데. 이게, 엄- 야, 뭐 누구 방금 못 뽑았어. 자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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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 축하, 축하 못 뜨는데 못 뽑은 것 같은데, 이분? 설마 미라풍?
박진아, 아, 뭐야. 근데 이 미이라풍 뽑으신 분들 진짜 대단하다. 그쵸? 보지도 못했는데 나는. 내 운이 없, 운, 운이 없는 놈이라 그럴 수도 있지만. 나와라. 잡혀라. 어, 잡혔다. 상디 조로짱. 원피스 광팬이시네. 근데 풍선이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코코풍보다 훨씬 이뻐. 아, 아이씨, 나 그걸 다 태웠는데. 코코풍은 뭐, 이쁜 걸, 이쁜, 이뻐서 비싼 건 아니지만. 아, 뭐야. <laughs> 왜 웃지? <clears throat> 멍 때리는 거 보소. <laughs> 집중하면 못생겼죠. <clears throat> 집중하면 안 돼, 저는. 월급날 템 사야겠다. 월급날 풍선을 한번 쏴봐. 아, 우리 일사칠님 반갑습니다. 저거 시세 얼마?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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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마에서, 최근, 이거 최고님 빌려주신 건데, 최근 얼마에 사셨나요? 미라풍? 굉장히 비싼 풍선입니다. 스피드 이로 사셨다니까. 어, 근데 그렇게 뭐, 비싸게 안 사신, 이십만 원 정도, 이십만 원 정도에 사셨네. 십팔만 원 정도. 그래도 싸게 사, 괜찮게 싸게 사신 것 같은데. 시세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. 워낙에 나오기가 힘들어요. 잘 안 뽑히더라고. 뽑아봤는데, 대리로, 대리로 제가 십칠, 십팔만 원어치를 했는데, 두, 보지도 못했어요. 아예 보지도 못했습니다. 뽑는 건커녕. 이거 한톨이 아닌가? <laughs> 말을 놓으셨네. 네. 나야, 나야, 비니. 어, 비니님 반갑습니다. 아, 네. 어.
아! 아, 말, 말이 너무 많으신데? 그냥, 그냥 좀 잔인하게 죽일게요. 게임하면서 말 많은 사람 딱 질색이거든요. 아, 뭐야. <laughs> 제 제작자다. 감사. <laughs> 아니, 왜 이렇게 말이 많아. 게임 끝나고 말해야지. 제자 삭제해주세요. <laughs> 형, 십일월 달에 지섭이랑 이비 생일이래. 지섭이랑 이비가 누-, 누구야? 지섭이는 왠지 소지섭 같은데. 아, 아이비? 콩콩아, 소지섭 씨랑 아이비 씨 세-, 생일을 네가 왜 챙겨? 어, 이거 리뷰하려고 빌렸어요. 빌렸어요. 먹어, 이거. 스피드가 없어도 무기력하다는 걸 보여주지. 근데 이거 진짜 풍선 너무 이쁜데? 지금 미라풍 삼십만 한다고. 마지막 한 판 할게요, 여러분. 이거 근데 그 뭐야, 시-, 십팔만 원 정도에 사셨다던데? 스피드 이로 사셨대. 최고님은. 아니, 이거 저 뽑은 거 아니고 빌렸어요. 리뷰, 리뷰를 위해. 근데 풍선이 진짜 간지가 너무 나네. 아, 왜? 이런 샹, 샹디. 묵직한 게 전설, 전설풍이랑 근데 비교 안 되지. 마지막 한 번 더 할게요, 여러분.
한 손 깁스하고 한 발로 스페이스바 치시는 분 채팅은 잘 치시네. 아, 뭐야. 아! 한 번 더 해야겠다. <clears throat> 지고 끝낼 순 없지. 또 썸네일 보내주셨네. 사진이라고 뜨는 거 보니까. 카톡, 저 카톡을 꺼놔야 되는데, 근데. 피씨 카톡을. 제 썸네일 보여드릴게요. 아이씨. 자, 일단, 아, 보여드리지 않고 올릴게요, 그냥. 자, 여러분, 녹화 여기까지 미이라풍 리뷰. 시세는 지금 정하, 정해지진 않았습니다. 신상템이라서 너무 이쁘네요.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